빠바! 태희의 해피하우스! 안녕하십니까. 태요, 태요, 태요. 오늘은 쇼핑을 해볼까요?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 구독해주세요. 빵빵! 구독해주세요. 빵빵! 엄마, 피카츄.
피카츄.
몽키. 아삐, 아삐.
귀엽다.
포켓몬. 아이고, 귀여워.
귀엽다고 해서 모든 걸 다 사면 안 돼.
맞아. 필요한데.
어, 필요한 게 위주.
뭐가 필요해요?
약간 내려가 봐요.
이건 뭐야, 여보? 눈 한마디.
이거는 살 수 있어?
어떤데요?
예. 카메라가 썸썸이에요. 와, 나 카메라 생기고 싶은데. 아, 아, 부드러워. 이거 만지면 솔솔 잠이 빨리 올 것 같아. 벌써부터 잠이 오기 시작했어. 엄마, 나 여기 중에서 한 개 사주라. 나 이거 없잖아. 왕모찌래.
그래.
예.
한 개만.
얘 귀엽잖아? 얘 할래.
예, 곰돌이?
응, 응.
그래.
어, 얘는 잘라매.
오, 예쁘다.
귀여워. 얘 강아지 발자국인데. 엄마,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. 애기들. 사진이 주면 좋아하겠다. 사진아. 우와. 나 이런 거 갖고 싶은데. 엄마. 엄마? 나 이거 사, 사주면 안 돼? 뭐 종이 넣는 건, 어, 갖고 싶어.
과일?
예, S, S, S. 아, 부츠. 어, 부드러워. 와. 와, 호텔에서 이거 껴안고 되게, 이건 놓칠 수 없어. 안녕.
인형은 못 사갖고 작은 거 봐.
우리 인형은 안 돼.
인형 아닌데 베개인데.
인형이건 베개건 큰 건 안 돼.
어, 귀엽다. 얘 눈 파란색이야. 우와, 미니언이야. 우와,
여보, 잠깐만. 헬로키티 열재기.
유아기. 뭐야?
계란 삶는 거.
예. 음.
여보, 이것 봐. 음.
어, 이거 뭐지? 엄마! 나 신기한 거 발견했어! 어, 먹으세요. <laughs>
도시락통인가 봐.
응, 그러니까.
어?
들어가.
뭐, 뭐뭐 들어가?
밥밖에 안 들어가잖니. 응. 밥밖에 안 들어가.
굉장히 작고 좋은데?
밥만 들어가는데?
어.
반찬은? 반찬은 넣을 턴이 없어. 밥칸이야. 밥밖에 안 돼. 덮밥.
보잉, 안녕, 안녕, 친구들.
뿅.
<laughs> 엄마 되게 앞으로 나간다.
뿅. <laughs>
나는 그렇게 못하는데.
엄마 힘이 세니까.
엄마, 나 똥 쌌어. <laughs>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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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문아.
어찡아, 어찡아, 어찡아.
문아. 오징어 문아.
이건 뭐야?
얼굴에 하트 칠하는 건가 봐, 이렇게.
어, 나 이거 살래요. 엄마, 이거 얼굴에 하트 칠하는 건데 돼요, 안 돼요? 아, 그래? 괜찮아. 호이.
뿅, 뿅, 뿅.
아니, 빠니, 빠니.
된 거야. 목소리 해줘.
어야, 안녕.
너가 쓰고 해야 돼, 이거.
친구들 안녕. 귀여워. 이거 호빵의 얼굴 먹을 수 있는 얼굴이야. 그쵸? 이거 나 진짜인 줄 알았어.
우와. 나 진짜 과자 같아, 근데.
나 이 도라에몽은 사야겠어요. 나 이 도라에몽.
안 됩니다.
안 돼, 안 돼. 나 이거 내일 사야 돼.
아, 나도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이거 사야 돼. 이거 우리나라 사람이 <laughs> 여기에서 팔아요.
일본에 있어요, 여러분. 일, 우리나라에 있어요. 이거 보세요.
우와.
이거 봐요, 여러분. 우리나라에 있어요.
우리나라 글씨 보이나요, 여기? 여기 우리나라 글씨.
<laughs> 우리나라
진주 수정진흙.
여기 또 있어요. 여봐요. 직접 만드는 거.
우와, 우리나라 위상이 대단합니다.
와, 슬라임의 나라군요, 우리나라가 진짜. 음, 우리나라에도 있었지 않아요, 이거는? 사려고 했던 게 아닌 거는 사는 거는 안 돼요.
이오칠칠 이오칠칠 앞뒤가 똑같은 대리운전 이오칠칠 이오칠칠 이오칠칠. 오늘은 돈키호테로 왔어요. 여러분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나중엔 또, 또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꼭 돌아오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. 맞다! 구독, 좋아요, 알림 빵빵! 오예예예예예예. 허리, 허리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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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가야, 가야, 가라, 가라.